에, 그거 해도 돼요? 네, 그거 이, 이 얘기 할 수 있어? 그거?
어, 어떤 거?
중국어로 그 본티모 할 수 있어?
아니, 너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아니 나 발음을 보고 싶어. 노래하는 거.
알았어.
할 수 있어? 가사 필요해?
가사 필요하지. 이 달콤한 소리 같이 나와야 돼.
아 잠깐만 이거 이거 좀 냅줘. 오케이. 아! 음, oh my god.
아, 너 사람 오해한다.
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娇，
哎呦喵喵喵喵喵，心脏蹦蹦跳，
我的迷恋上你的你不说爱我，我就喵
너 이 새끼 왜 안 해?
아 같이 해야지.
너 왜 안 해?
没必要
需要你的拥抱，珍惜在一起的每分每秒。你对我多重要，我想你比我更知道。你
就是我的女主角。
너가 먼저.
我懒得像只猫，脾气不好时又张牙舞爪。
날 좋아하는 주자 너 바위잖아 페이스타워我想真正的말해주고 마와。
我们一起学猫叫，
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娇，喵喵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蹦蹦跳，迷恋上你的坏笑，你不说就骂你喵喵喵。
我们一起学猫叫，
一起喵喵喵喵喵。
我要穿你的外套，闻你身上的味道，想要变成你的猫。
赖在你怀里睡着，每天都贪恋着你的好。
야, 맞는 글 하나도 없는데?
구독 눌러주세요. 아, 김어티 시국에.
잘하네.
왜 그렇게 중, 중국어 못해? 애도 약간 지금 한국말만 잘해가지고 중국어 못하는 것 같아요.
야.
엄청 중국어 어색하는 것 같아.
이거 와고 보니까 중국어 잃었어.
아. 아, 네, 좀, 네.
그냥 잘해.
아, 아, 수, 습기가, 대만 습기가.
와, 와, 뭐지?